벌써 중순에 들어갑니다. 일월달이 시작된 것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중순에 들어가고, 세월은 참 유수 흐르는 물같이 빨리 흐르는 게 아니라 세월 요즘에는 화살같이 가는 것도 아니고 총알, 미사일같이 달리는 것이 시간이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고, 정말 달려가는 그 시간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새해가 되면 모두가 새 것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 개인과 가정과 직장과 사업이 새롭게 잘 돼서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로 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 New Creature라고 해서 새로운 피조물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 대단히 기독교에서는 중요한 그런 말씀인데, 오늘 간략하면서도 우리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말하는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리기 전에 먼저 유명한 이야기를 하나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말씀을 시작할까 합니다. 여러분들 트리나폴리스라고 하는 사람을 잘 알죠? 트리나폴리스라고 하는 사람은 동화 작가인데 꽃들에게 희망을 이라는 그 동화를 썼는데 그 동화가 매우 인기 있게 어린아이들한테 읽혀진 적이 있습니다. 이 동화의 스토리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두 마리의 애벌레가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그런 여정을 그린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줄무늬 애벌레와 노란 애벌레는 결국 그 여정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또 그 진리를 몸으로 체험하다가 아름다운 나비가 되어 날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나비가 뭡니까? 꽃과 꽃 사이를 댕기면서 수분도 취하고 꽃가루를 먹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그 활동을 통해서 꽃의 번식을 도와준다는 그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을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처음에는 애벌레였던 그 둘이 어둠과 고통에 긴 시간을 지난 후에 그 이 지면에 있는 많은 꽃들에게 희망을 주는 그런 존재, 나비가 되었다라고 하는 교훈적인 내용이 중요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더 이상 애벌레가 아니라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나비로서 새로운 존재로, 어, 새로운 삶으로 거듭나게 된 것이 중요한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봉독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에서는 바울 선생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 선생께서는 우리 모든 인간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으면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이 성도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 의하면 기독교를 믿는 성도들은 세 가지로 변화가 되는데 세 가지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예수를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것을 통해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렇게 되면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며, 또 세 번째로 세상을 화목케 하는 직책을 가졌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로서 어, 성도의 삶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보고 우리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본론의 첫째로 성경이 말하는 새로운 피조물이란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성도, 에? 성도, 믿는 자들을 이야기하고, 이제 우리 교회적으로 말하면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데, 그러면 이 사람들이 예수 믿고 어, 어떻게 변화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죽음에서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께로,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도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도 이미 죽은 자들이다라고 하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돌아가시면서 죄스럽고 악한 본성을 가진 우리 인간성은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돌아가실 때 함께 죽었다는 의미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예수와 함께 우리 모두는 다 죽었느니라 라고 하는 말이 여기서 성립이 된다는 말씀이라고 어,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세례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우리 성도들은 이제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바울은 오늘 십오 절을 통해서 말하기를 예수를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성도가 된 사람들은 이제 다시는 저희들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야 된다고 십오 절에 권면하고 있는 것을 우린 다 읽어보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죽음은 우리의 죽음으로 이어졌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심은 우리를 즉 새 생명으로 다시 현재화 시켜 주셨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새 생명을 소유하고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신 길을 뒤따라가는 존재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기로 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가 사신 방향대로 삶을 살아가기로 결심했다는 의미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이런 결단을 가진 것은 너무나도 당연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인으로 성별받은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난 자들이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표는 뭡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에서 성경이 말하는 대로 말하고 성경이 잠잠한 것은 잠잠한다 그러는데, 대부분의 사람은 그런 믿음을 갖고 나오지만 또 교회를 이용하려고 나오는 어, 무리들도 없지 않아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지혜롭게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고 그 어떤 다른 무엇으로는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는 자들이 성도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통해서 거듭나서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들은 오직 사나 죽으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위해서, 하늘나라 천국의 의를 위해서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둘째로 생각해보는 보면은 바울은 예수를 영접하고 그리스도인이 된 성도가 된 우리들은 더 이상 육신의 욕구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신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육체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기본적인 요소들을 멀리하고, 예, 정말 초대교회에 의해 생겨났던 수도사들처럼 어, 사막으로 들로 굴속으로 들어가서 어, 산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의 아들, 딸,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세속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들은 세속의 사고방식으로 생각하지 아니하고 세속의 행동 양식으로 생활하지 않는다는 말인 것입니다. 비록 그들이 과거에는 세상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죽어질 세상의 가치에 따라서 살아갔으나 이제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한 성도들, 거룩한 자들에게 이게 오직 하나님 나라의 양식대로만 살아가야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인들이 육체대로 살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육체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은 자기의 욕심, 자기의 이기적인 마음, 자기의 그 사적 마음대로, 욕심대로 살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세상의 그 어떤 가치도 그 깊은 밑바닥에는 개인적인 욕심이나 개인적인 욕망이 깔려있기 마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우리 성도들의 가치에는 이 개인적인 욕심, 이기적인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가 밑바닥에 깔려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들이 육체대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의 삶의 양식으로 살아갈 때 그곳에는 항상 하나님 나라의 문화와 하나님 나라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사랑이 지엄하게 펼쳐진다는 것을 우리 모두는 인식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적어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을 소유한 생명의 자녀들이라고 한다면 악한 세상이 존속해가는 그 세속적 방법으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양식과 하나님의 생명의 빛을 이 세상에 나누어 주면서 살아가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이제는 내가 세상의 욕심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의무를 실천해가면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제 셋째로 마지막으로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 뭐냐? 그리스도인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화목해야 하는 직책을 받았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이 말씀을 간단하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생명의 자녀로서 세상에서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과 함께 화목케 해 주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칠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당신의 생명력을 우리 인간들에게 불어넣어 주시고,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새로운 피조물, New Creature라고 부르셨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읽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십팔 절에 성도들은 이제 죽음을 향하여 존재하는 자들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향하여 다름질하는 거룩한 자들이라고 새로운 어, 이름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세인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피조물인 우리 성도들에게 직책을 주셨는데 어떤 직책을 주셨다고요? 화목케 하는 직책을 새롭게 부여해 주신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화목케 하는 직책이란 무엇입니까? 화목케 하는 직책이란 먼저 다른 사람들을요, 나하고 친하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누구하고 화목케 한다고요? 하나님과 화목케 하는 일을 완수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화목케 된 사람과 우리 인간들이 정말 화목 안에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쓰는 사람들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화목케 하는 직책으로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불화와 불평등을 화목과 화해로 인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이 세상에서 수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도의 이러한 화목케 하는 직책은 하나님 나라 속에서도 너무 중차대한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의 실질적 내용이 사랑과 평화인데 이 귀중한 내용을 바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만들어 가야 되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와 같은 관점에서 볼 때 그리스도인 성도라는 단어가 지닌 실제적 의미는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도들은 주님의 복음에 의해서 구원받은 존재이면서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가깝게 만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는 큰 사명을 담당하는 구원의 메신저들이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새로운 피조물인 성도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 보셨습니다.
우리가 성도 그리스도인이라 할 때 그 의미는 단순히 개인적인 차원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전 영역을 걸쳐서 중차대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명심 또 명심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볼 때 성도들, 그리스도인들 하나하나가 얼마나 귀한 존재들입니까? 우리는 스스로 성도들임을, 그리스도임을 하루하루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언행을 통해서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야 됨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해서 누가 된다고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죠. 예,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자들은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인데, 첫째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사람들이다. 또 육체로 살지 아니하고 이제는 성령의 도움으로 영적인 삶을 살아간다. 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받은 사명은 뭐예요? 세상을 화목케 하는 직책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어, 하는 것을 인식하셔서 이 어렵고 힘든 세상 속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세상을 화목케 하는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하 십 도가 넘는 밤중에 이제 국가 민족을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길거리에서 밤을 꼬박꼬박 새우는데 우리가 우리 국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게 해달라고 간곡히 기도하고, 우리 지금 고통당하는 사람, 내가 보기에는 제일 고통을 느끼는 사람이 대통령일 것으로 아는데, 그렇게 그 문제들을 분석을 해보고 분석을 해봐도 뭐 그렇게 큰 잘못이 있었던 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모두 우리 국가와 민족이 새로 복원될 수 있도록, 모든 것이 제자리에 돌아가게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바깥에 나가서 밤을 새며 목이 터지라고 외치는 사람들에게도 건강 달라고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본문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은 새로운 피조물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들입니다. 이제 육체로 살지 아니하고 영으로 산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상을 화목케 하는 직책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 이 세 가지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제 다 같이 백구십일 장 한